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중남미협회 홍보이사 이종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한중남미협회에서 중남미의 주요 뉴스를 요약 정리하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중남미의 경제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European Union, 유럽연합과 남미 공동시장 메르코수르 간의 자유무역 협정에 대한 회의론이 확산하면서 체결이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브라질 언론에 따르면 아미우톤 모우랑 브라질 부통령은 전날 브라질 무역단체 관계자들과 화상대화를 통해 이유 메르코수르 에프티에이 체결이 무산될 가능성이 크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모우랑 부통령은 아르헨티나 채무 위기 등 메르코수르 회원국들이 현재 매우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는 데다 아마존 열대우림 파괴를 둘러싼 브라질과 유럽 국가 간의 마찰 때문에 에프티에이 체결이 기대하기 어려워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우랑 부통령은 이유와 메르코수르가 지난해 합의한 대로 에프티에이 체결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으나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다면서 에프티에이가 좌초될 위기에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유와 메르코수르는 지난해 유월 벨기에 브뤼셀 각료회의에서 에프티에이 체결에 합의하였습니다. 이유는 에프티에이 체결 조건으로 브라질이 파리 기후변화 협약을 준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다 자이르 보소나로 브라질 대통령은 파리 기후변화 협약 탈퇴를 시사하는가 하면 국제사회의 기부로 조성되는 아마존 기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유의 반발을 샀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그동안 아마존 열대우림 파괴를 이유 메르코수르 에프티에이와 브라질에 대한 투자에 연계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다음은 콜롬비아 아비앙카 항공 관련 소식입니다. 콜롬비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로 파산 위기에 놓인 자국 항공사 아비앙카에 자금을 수혈하기로 하였습니다. 삼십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콜롬비아 재무부는 전날 긴급 자금운용위원회 회의를 거쳐 아비앙카에 대해 최대 삼억 구천만 달러의 자금 대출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재무부는 아비앙카의 파산이 콜롬비아 경제에 미칠 영향을 고려해 지원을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비앙카는 콜롬비아 국내 총생산의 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설립된 콜롬비아 대표 항공사 아비앙카는 라탐 항공에 이은 중남미 이 위 항공사이자 네덜란드 케이엘엠에 이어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항공사입니다. 아비앙카는 콜롬비아 정부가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항공 운항을 전면 중단하면서 경영난이 악화되었고 지난 오월 미국 파산법 십일 조에 따라 미국 법원에 파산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이만 명 이상의 아비앙카 직원 중 만 이천 명 이상이 해고되었습니다. 아비앙카 외에도 중남미 주요 항공사들은 코로나십구의 타격을 상대적으로 크게 받았습니다. 중남미 여러 국가가 하늘길을 완전히 차단한 데다 정부가 항공사에 자금을 지원하는 데에도 미온적인 탓이었습니다.
중남미 최대 항공사인 라탐과 멕시코의 아에로멕시코도 지난 오월과 유월에 미국 법원에 파산 보호 신청을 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아르헨티나 디폴트 관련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가 팔월 삼십일일 민간 채권단 거의 대부분과 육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채무 구조조정에 합의했습니다. 아홉 번째 채무 불이행을 끝내고 국제금융시장에 재복귀하는 날이 코앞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마르틴 구스만 아르헨티나 경제장관은 이날 채권자 가운데 구십구 퍼센트가 정부 제안을 수용했다면서 이날 합의로 아르헨티나 채무 만기가 연장되고 금리는 평균 칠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낮아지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구스만 장관은 각 주지사, 의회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가 다시는 이 같은 부채의 미로에 빠지지 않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십 년 안에, 즉 이천삼십 년까지 아르헨티나가 해결해야 될 부채는 지난해에 비해 삼백팔십억 달러 줄어들게 되었다면서 쉽지는 않았지만 아르헨티나가 배워야 할 게 있다면 넘어졌을 때 스스로 다시 일어나는 법이다. 오늘 우리는 일어섰고 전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채무 구조조정으로 채권자들은 이전 채권 대신 신규 채권을 받게 됩니다. 구 개월에 걸친 민간 채권단과 오랜 협상이 마침내 마무리된 것입니다. 아르헨티나는 블랙록, 애슈모, 피델리티 등 국제금융계의 거물들과 채무 구조조정 협상을 벌여왔지만 그동안 수차례 결렬 위기를 겪었습니다. 그때마다 아르헨티나가 협상을 걷어치우겠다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핵심 채권자들과 막판 협상 돌파구가 열렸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제 국제기관들과 칠백억 달러 채무 구조조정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이천십팔 년 외환위기 이후 아르헨티나에 사백사십억 달러의 달러를 구제금융으로 지원한 바 있습니다. 한편 채무 구조조정이 합의되면서 투자자들과 아르헨티나 정부 관리들 모두 안도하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다음은 브라질의 범죄와의 전쟁 관련 소식입니다. 브라질 정부가 대형 범죄 조직과의 전쟁에 들어가 이들의 해체를 목표로 전국 단위의 대대적인 단속 작전을 잇따라 벌이고 있습니다. 삼십일 일 브라질 언론에 따르면 연방경찰은 대형 범죄 조직에 의해 자행되는 마약 밀거래와 돈 세탁 행위 단속을 위해 이날 전국 이십칠 개 주 가운데 십팔 개 주에서 사백이십이 건의 체포영장과 이백일 건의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였습니다. 이날 작전에는 연방경찰 천백여 명이 동원됐으며 단속을 통해 백칠십여 명을 체포하고 수상한 자금 이억 오천이백만 헤알을 동결했습니다. 영장 일부는 칠레 경찰의 협조를 얻어 칠레 현지에서 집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연방경찰은 칠월 말에도 십일 개 주에서 이백십이 건의 압수수색 체포영장을 집행하였습니다. 연방경찰의 작전은 빈민가를 중심으로 브라질 사회에 광범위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대형 범죄 조직 피, 피씨씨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연방경찰은 아마존 열대 우림 지역에서 마리화나 불법 재래가 빠르게 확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생산된 마리화나가 피씨씨 등 대형 범죄 조직의 자금줄로 이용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방경찰은 과거 북동부 바이아주와 페르남부쿠주에 집중됐던 마리화나 불법 재배가 아마존 열대 우림 지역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네수엘라 소식입니다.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정부가 여당, 야당 국회의원 등을 비롯한 백여 명의 정치범을 한꺼번에 사면하였습니다. 호르헤 로드리게스 베네수엘라 공보장관은 대통령령에 따른 백십 명의 사면 명단을 발표하였습니다. 로드리게스 장관은 국민 화해와 평화 모색을 증진하기 위해 정부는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모든 조치를 계속 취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면된 이들 중엔 국회 부의장을 지냈던 프레디 게바라와 임시대통령 후안 과이도 국회의장의 비서실장이었던 로베르토 마레로 등 여당 의원 이십여 명이 포함되었습니다. 마두로 정부는 최근 몇 년 새 야당 국회의원을 포함한 야권 인사들의 반역 등의 혐의를 씌워 기소하거나 면책특권을 박탈하였습니다. 이번에 사면된 이들 중 일부는 수감 중이며 일부는 외국 대사관이나 다른 나라에 망명 중입니다. 마두로 대통령의 사면 결정은 오늘 십이월 육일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야권을 달래 선거 동참을 유도하기 위한 의도로 풀이됩니다. 국회 장악을 노리는 마두로 대통령이 대법원을 동원해 선거위원회를 자의적으로 구성하고 주요 야당의 지도부를 해체하자 과이도 의장을 중심으로 일부 야당이 선거 보이콧을 선언하였습니다. 다만 야권 일부에서는 선거 참여 목소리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네수엘라 선거관리당국은 야당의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후보 등록, 등록 기한도 내달 사일까지로 연장한 상태입니다. 이날 사면 명단에 포함된 야당 의원 아메리코 데 그라시아는 트위터에 마두로는 우리 대통령이 아니고 난 범죄자가 아니다 라며 마두로를 향해 당신이 베네수엘라의 평화에 기여하고 싶으면 우리나라를 권력 찬탈로부터 사면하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사면 명단에 현재 수도 카라카스의 스페인 대사관저에 피신 중에 중인 영향력 있는 야권 인사 레오폴도 로페스는 빠졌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에 중남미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